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푸드나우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 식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오뚜기 진라면 약간 매운맛 120g, 10개 직전 105일 평균 대비 16.6% 할인된 현재 6,180원입니다. 오뚜기 진라면 약간 매운맛은 적당한 매운맛과 깊은 육수의 조화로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정통 라면입니다. 토레타 무라벨 이온음료 340ml, 20개 직전 42일 평균 대비 31.4% 할인된 현재 8,870원입니다. 토레타 무라벨 이온음료는 깔끔하고 산뜻한 수분 보충으로 운동 후 갈증 해소에 탁월한 음료입니다. 쵸코하임 284g, 1개 직전 46일 평균 대비 11.1% 할인된 현재 3,650원입니다. 초코하임은 바삭한 웨하스 속 부드러운 초콜릿이 어우러져 달콤한 휴식 시간을 선사합니다. 푸디버디 한우 볶음밥 2입, 냉동, 360g 직전 13일 평균 대비 11.9% 할인된 현재 5,250원입니다. 푸디버디 한우 볶음밥은 고소한 한우 풍미와 촉촉한 밥알이 조화를 이루는 간편한 한 끼 식사입니다. 황장군 일품 왕갈비탕 골드라벨, 냉동, 직전 11일 평균 대비 12.8% 할인된 현재 9,860원입니다. 황장군 일품 왕갈비탕 골드라벨은 진하게 우려낸 국물과 부드러운 갈비살로 집에서도 고급 한식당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